이 정도면 트럼프는 어제 에릭님도 말씀하셨지만 저점 고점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는 뭐 농담으로 당연히 한 얘기지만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. 자기가 쇼치고 싶으면 관세 부과하고 약간 롱 포지션 잡고 이런 좀 유연성 뭐 이런 좋은 내용 보도하고. <laughs> 진짜 오늘은 변동성이 없는 구간에서 매매를 좀 중단하고 일단은 관망을 할 생각으로 좀 보고 있거든요. 이게 변동성이 없으니까 사실 그 추세를 확인하기도 요즘 장에서 좀 어려운 것 같고, 또 물려 있거나 내가 뭐 수익 중이라도 이게 너무 답답해요. 어제처럼 뭐 진폭이라도 좀 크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거래량이 또다시 죽었거든요. 진짜 어제 말처럼 오버를 해서 지금까지 들고 있다고 하면은 속이 썩어 문드러질 것 같습니다. 이거 움직이는 것 좀 보십시오. 하루 종일. 여기서 이까지 엄청 많이 빠진 것 같아도 60% 정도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본장 때 그냥 확 조져보려고 합니다. 나스닥. 시황 정리 자료부터 한번 좀 읽어드리겠습니다. 4월 2일 트럼프의 상호관세 부과를 앞두고 일부 언론에서 백악관이 예정된 상호관세 전략을 조정하고 있다는 내용이 보도되었고, 자동차, 의약품, 반도체와 같은 산업별 광범위 관세를 시행하는 대신 미국과 상당한 무역관계를 맺고 있는 국가, 즉 중국을 비롯해 유럽, 한국, 일본 등을 대상으로 하는 타깃형 상호관세로 초점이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었죠. 이는 시장이 우려하고 있는 극단적인 사태를 불러오기보다는 개별 국가에 먼저 부과 후 협상용으로 이를 활용할 수 있음을 시사하였고, 관련 소식이 전해진 후 미 증시는 상승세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추가적으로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이 백악관 뉴스 내용이 일요일날 발표가 됐는데 어제 시가 개 띄우면서 등락률이 2%까지 넘는 조정 한 번 없이 올라가는 장을 보셨을 겁니다. 그만큼 지금 이 상호관세에 관해 가지고 장이 굉장히 불안정한 것 같아요.
이 정도면 트럼프는 어제 에릭님도 말씀하셨지만 저점 고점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는 뭐 농담으로 당연히 한 얘기지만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. 자기가 쇼치고 싶으면 관세 부과하고 약간 롱 포지션 잡고 이런 좀 유연성 뭐 이런 좋은 내용 보도하고. <laughs> 자, 본장 시작! 기다렸다 본장아. 과연? 자, 이거 매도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 매도세 거래량도 좀 세게 들어오고 있거든요. 자, 여기 1차 지지선 부근에서 하나 털겠습니다. 이제 곧 소비자 신뢰지수 있거든요. 대비해서 일단 하나 털고 지표 발표하고 다시 좀 지켜볼게요.
아, 지표 때문에 털었는데 오, 많이 내려오네요. 오늘 절대 내려올 것 같지 않았던 차트인데. 자, 지표 10초 전 요거 신규 주택 판매랑 소비자 신뢰지수 중요합니다. 변동성 아마 클 것으로 예상되고, 지표 발표. 아니 뭐야, 근데 변동성이 막 크진 않네요. 중요 지표인데도 너무 기대했나? 자, 박스 상단 부분 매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시간봉 저항라인 고점 부근에서 추가 한 계약 들어가겠습니다. 박스 치러 가자. 또 올라오지 말고.
거래량이 프리장 수준 같죠.
아까 시작 지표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러면 프리장 때 제가 계속 관망하고 본장을 기다린 보람이 없네요. 이거. 와, 이 포지션 지금 본장 때 이런 움직임에 1시간가량 들고 있는다는 게 답답합니다. 여기서 우선 한번 청산하겠습니다. 와, 너무 답답하네 이거 본장.
이게 답답하네 이거.
목표를 좀 줄여서 욕심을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오늘.
아, 빨리 털고 싶은데 오래 걸릴 듯이요.
사포 올리는데 한 세월 걸릴 듯.
그니까요. 크리스님이 지금 제가 한 말을 대변해 주잖아. 그래서 저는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욕심을 줄이고 지금 여기서 수익을 만족해야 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?